모빌리티 회사라기보다는 패션 회사에 좀 더 가까운 것 같다. cake의 디자인 방향성이 제가 추구하는 모습이라든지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이라든지 이런 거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굉장히 멋있는 브랜드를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도 많거든요, 사실. 일단 재미삼아 왔는데 난 이게 얼마일지가 일단 제일 궁금하고.
가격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게, 모든 부품들을 직접 디자인을 하고 직접 발주를 해서 소량 생산을 한 부품들을 믹스를 한 겁니다. 꼭 한번 와서 시승해 보시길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그 나는 <clears throat> 타는 거 워낙 좋아하니까 난 재미삼아 왔는데 또 아 그래요?
요즘 많이 보여가지고 그 길에. 네.
유명한 분들이랑 두 분 오셔가지고 바이크 업계 고인물들이
이런 식으로 그 출연시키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 얘기해봤거든요. <laughs> 면허로 탈 수 있다네. 운, 운전면허, 운전면허.
아, 운전면허.
백이십오 씨씨까지는 우리나라도 운전면허 탈 수 있거든요.
오늘 어떻게 탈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아, 솔직히 말하면 없어요. 왜냐면 너무 비싸. 아니 그래도 한 이천 넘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자전거를 샀잖아요.
어, 네.
정가 한 이천칠백, 팔백 한대는데.
아.
꼴라고라고 이태리. 결국에 샀지 뭐. 저거 있으면 더 안 타게 돼, 자전거. 전 세계 매장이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얘기가 있던데.
공식적인 스토어는 이제 우리나라가 세 번째고요. 세계적으로 좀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런칭하고서 몇 대 팔렸어요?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
<laughs> 오픈은 저희가 사월에 했습니다. 네, 사월 초에 했어요.
삼 개월 됐네. 그냥 먼저 타보고 싶다. 일단 어떤지.
아, 파츠 제외한 모델 가격 말씀드리면은 지금 입구에 있는 게 칠백사십구만 원 정도예요.
응, 응, 응. 어.
라는 모델이 천팔백구십만 원인데 이게 스펙이라든지 주행거리, 뭐 배터리의 크기가 거의 두 배 이상 차이 나다 보니까 가격대도 좀 두 배 이상 차이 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고 속도가 구십 킬로미터네.
네.
이백오십 볼트로 충전하는구나. 그럼 제가 천팔백, 얘는 얼마?
이천백구십만 원.
반갑습니다.
케이크 대표님이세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와.
민경재라고 합니다.
와.
판매가 좀 됐어요?
네, 판매는 지금 꽤 많이 되고 있는데
아 그래요?
소개.
어, 갑자기 하러 오셨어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그 출연시키면 안 되는데 지금. 안녕하십니까. 그 빈플렉스 채널은 사실상 뭐 제 채널에서 다 갔다고 봐야죠.
이번, 이번 편 못 쓰겠다 이거.
오늘 뭐 빈플렉스가 또 flex 하신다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즘에 너무 돈을 많이 써서 flex는 못하고.
아, flex 못하면 빈 안플렉스로 바꿔야지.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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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보통은 혼자 기분 딴 사람들이 대리만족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몇 달째 끙끙 앓고 있거든.
살까 말까?
어. 빈플렉스가 딱 질러주면 거기서 카타르시스 느끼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
아니, 아니, 저는 구독, 좋아요 얘기는 한마디도 한 번 적이 없어요. <laughs> 칠백 얼마짜리는 좀 살만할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칠백오십만 원밖에 없으면 이걸 사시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유튜브에 부자인 척 했다가 돈 없어서 망해나가는 애 많아요.
아니, 형, 사실 칠백오십만 원도 없어요. <laughs> 우리 삼 층으로 갑시다. <laughs>
여기 같은 경우에는 페달이 없어요. 페달이 없고 그냥 끌고 다니는 건데
에프원 드라이버들 제일 먼저 뭐 타야 돼 물어보면 다 이거라고 그러죠. 성장이 되게 빠르대요.
음, 아, 비싼데, 이거?
삼십구만 구천 원? 하나 주세요. 내가, 아니, 내가 하나 사줄게.
뭐, 이거는 정비할 것도 없잖아, 사실.
정밀기 딱히 없습니다.
그러면 정비사분 밑에 계시던데 그분은 급여는 안 주시고.
지금 이게 크게 이제 일 층과 이 층의 좀 컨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보셨지만 일단 바이크의 가장 이제 순수한 상태를 저희가 좀 보여드리는 데 좀 주력을 하고 있고, 위에 올라오시게 되면 바이크의 이제 어떤 베리에이션들을 만들 수 있는지 다양한 파츠를 통해서 이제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이랑 뒤랑 그리고 옆에 이렇게 좀 베리에이션을 만들어서 저희가 어떤 연출이 가능한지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성수동, 압구정, 가로수길 이런 데서 놀기는 딱이지.
지금은 사업 굉장히 초기고 지금 삼 개월 정도 이제 됐다 보니까 사실 아직은 판매를 엄청나게 저희가 욕심을 낸다라기보다는 이제 좀 멋있는 브랜드를 만들고 특히 이제 좀 멋있는 분들이 좀 저희 걸 많이 알아주고 좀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삼 개월밖에 안 됐구나. 아, 그럼
이런 스쿠터 종류는 아직 타본 적이 없어.
나 한 번도 안 타봤어.
어, 기대 이상이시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한 대를 구매를 해서 서울에서 타고 있는데, 사실 서울에서만 타고 나, 돌아다니면 전 충전 거의 안 하거든요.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이 최대 주행거리가 팔십삼 킬로미터로 나오고 서울에서 육십 킬로미터 수준을 다닐 일은 없으니까
몇 달 안 타면 방전되려나, 이거?
저희가 이거를 일부러 건물 옥상에다가 겨울에 삼 개월 정도 이제 있어 봤어요. 한번 방치를 해봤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나?
저희도 한번 타보고 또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응.
한번 타보고.
타봐야겠어, 타봐야겠어. 네.
어때요? 어, 너무 재밌는데? 진짜로 깜짝 놀랐어.
아, 근데 유니크하긴 하다. 그죠?
지금도 시동 걸려있지 않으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열도 없고.
재밌는데요?
잘 나가던가요?
응.
어떤지, 어떤지 물어보세요.
와.
뭐 땡겨봤는데 장난 아닌 것 같아.
예. 잘 나가요?
예. 그 일반 코너링이랑 틀리죠, 오토바이 코너링이랑.
어. 처음 타봤어요.
아, 잘 나가던가요?
재밌는데요? 응. 생각보다 훨씬 잘 나가고, 근데 코너링이 오토바이랑 달라서 자전거 감각이에요.
오, 네. 네.
이 눕는 느낌이.
아,
그래서 되게 유니크해.
조심해라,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아, 땡기면 가. 오, 조심해. 아, 그렇게 하면. 아, 살살.
어때요?
아, 너무 재밌는데?
천칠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요?
예.
천팔백, 천팔백. 내 오토바이보다 비싼데?
가격대 형성이 잘 됐다고 혹시 개인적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 사실 저도 이제 많이 아쉬운 게 좀 가격을 저희도 낮추고 싶은데 수입하는 원가 구조상 워낙 비싸게 들어와요.
예.
워낙 비싸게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좀 조정이 좀 어려운 상태고,
음. 음.
어, 귀엽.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마실용이네.
아. <laughs>
쇠파이프 같아.
최근에 들은 얘기가 독일 차들이 전기로 스텝이 좀 늦잖아요, 약간. 그래서 다시 얘네들이 내연을 좀 더 오래 쓰자는 걸로 막 분위기를 바꿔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카더라인데. 그래서 좀, 그래서 주춤하지 않을까, 전기가. 왜냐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지금 그래서 다시 떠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번 주 뉴스 봤는데 시골길에 전봇대 옆에다 벤츠가 꽂아놨더라고요. 전봇대에서 빼가지고. <laughs> 진짜, 진짜.
향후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최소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말씀 주신 것처럼 패션이라든지 좀 그런 쪽에 이제 좀 적극적인 분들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확대하는 것들이 아마 좀 메인이 될 것 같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막 판매량을 막 많이 늘린다기보다는 굉장히 멋있는 브랜드를 만들고 이런 뭔가 새로운 문화나 라이프스타일이 형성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반, 그리고 브랜드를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프라를 만드는 게 이제 내년에 좀 메인 아이템이 될 것 같고, 내후년 정도서부터 이제 이 인프라를 바탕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저희도 이제 판매 목표를 조금 더 그때부터는 공격적으로 세우고 이 인프라를 활용한 이제 넥스트 비즈니스까지도 이제 하는 게 저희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형 구입 의향 있으세요?
가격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게, 지금 이게 바이크가 구조적으로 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 디자인을 고집하기 위해서 사실 모든 부품들을 직접 디자인을 하고 직접 발주를 내서 소량 생산을 한 부품들을 이제 믹스를 한 겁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좀 앞서 나가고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저희도 욕심 같아서는 지금보다 가격을 많이 내리고 싶은데 사실 수입하고 있는 원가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조금 저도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스파 디올 혹은 케이크 칼크.
하나, 둘, 셋.
케이크!
아, 다 대부분 다 케이크예요?
케이크야?
어.
케이크였어. 아니 디올은 그 다리 건널 때 되게 힘들더라고 진짜. 디스플레이만 해야, 해놔야 되는 차야 진짜.
<laughs> 디올이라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재밌었을 텐데. 이전에 바이크 탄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첫 바이크를 케이크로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아, 처음으로? 오.
제가 이제 갑자기 누군가가 케이크를 저한테 뺏어갔어요. 대체할 수 있는 전 그 브랜드나 제품을 못 찾았어서.
좀 매력은 있어요. 매력은 있고 한 좀 보다 보면은 뭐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살 수도. 여기 세 명 다 모아가지고. <laughs>
오랜만에 또 빈플님 채널에 한번 나와주셨는데 출연료는 줘야 되잖아요.
본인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냥 넣어주세요.